이상 없어.
이상 없어?
어.
그럼 집에 가도 되나요?
안 돼요.
왜요?
아이, 약 처방 받고, 군대도 가고, 소독도 하고, 이빨도 뽑고, 조야로 이렇게 꾹 맞고, 군대도 이렇게 뚱뚱 이렇게 감아주고, 약도 처방하고, 약도 먹고.
근데 이상 없다면서요, 선생님.
아이, 그래도 해야 합니다.
그래도 해야 돼요?
네, 이렇게 칙 이렇게 합니다. 엄마 소리 진짜 해줘.
이번에 또 솔지 차례야?
어, 나 소리 잘해요.
알았어. 알았어, 일로 오세요.
네, 엄마.
자, 여기 앉으세요.
네.
자, 앉아보세요. 자, 어디가 아파서 오셨지요? 솔지, 솔지 환자분?
어, 여기.
등이 아프다고요? 그래서 일단 눕고 보는 건가요?
네.
등이 왜 아프지요? 혹시 넘어졌나요?
네.
아이고, 어쩌다가 넘어지셨어요?
어, 여기, 이렇게, 이렇게 넣어줬어요.
올라가 다시 해주세요. 어, 쿵 넘어지셨구나.
네.
아유, 그러면은 진찰을 또 계속 해볼게요. 많이 아프셨겠어요?
네.
넘어져서 우셨나요?
네.
아이고, 아이고, 많이 아프셨군요.
네.
알겠습니다. 얼른 진찰을 해볼게요. 자, 보자. 아, 해보세요.
어,
음, 목은 괜찮네요.
네.
그냥 넘어져서 아픈 거였나봐요. 축축축축 소독약 다 뿌렸어요. 소독약. 주사도 맞겠습니다. 주사. 꾹.
엄마 도둑질 주사를 다 주어요.
아, 초록색 주사요?
네.
쭉 됐나요?
네.
네, 이제 다 됐습니다. 이빨도 뽑아요? 아, 하세요.
어.
이빨 쏙, 이빨 쏙. 됐어요?
의사 선생님 고맙습니다. 화장도 내주세요.
혈압도 재줘요?
의사, 네, 의사 선생님 고맙습니다.
알겠어요. 뭐 <laughs> 하고 싶은 게 아주 많으시네요. 자, 혈압 재겠습니다. 띵띵띵. 오, 혈압이 좀 높으시네요.
네.
화가 많으신가요?
네.
평소에 엄마 아빠한테 화를 많이 내시나요? 네. <gasps> 그러면 안 되지요. 그래, 고혈압이 오는 거예요. 엄마 아빠한테 화내지 말고 예쁘게 말해야지요. <laughs> 알았나요?
네.
네, 끝났습니다.
엄마.
나 체리도 먹고 토마토도 먹고 감도 먹어야지.
그걸 다 먹어?
응.
아이, 너무 많아.
아니야.
토마토만 먹어, 그냥.
아니, 자유만 먹어.
응?
이거 체리인데 왜 토마토야?
체리, 체리. 체리만 먹어.
응. 아니, 토마토가 아니잖아. 틀렸잖아. 체리잖아.
맞아, 체리야. <laughs> 체리만 먹어, 그래. 귀여운 친구.
귀여운 토이지?
응, 귀여운 솔지.
귀여운 엄마?
엄마가 귀여워?
어.
<laughs>
귀여운 엄마?
고마워.
귀여운 엄마예요.
아니에요, 솔지가 귀여워요.
엄마가 귀여워요.
진짜?
네.
엄마는 솔지가 훨씬 귀여운데?
응.
엄마는 솔지가 제일로 귀여워요, 이 세상에서요.
엄마 맛있다.
<laughs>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
어. 달림 콩콩이도 맨날 달림이 엄마한테 맨날 그거 맘마 맛있다고 이렇게 박수 치잖아.
응. 응. 아, 그랬어? 달림이가 엄마한테? 음, 그래서 솔지 더 밥이 맛있어서 엄마한테 박수 쳐주는 거야?
응.
<gasps> 고마워.
엄마 맛있다.
고마워요. 이 세상에서 제일로 이쁜 건 누구?
바로 토이지.
맞았어요. 바로 솔지.
나 토이지가 아니다. 나 누구 토이지야.
아, 너 솔지가 아니라 유솔지야?
어.
어, 맞았어. 너 유솔지야, 그래.
어, 나 토이지가 아니다. 나 누구 토이지야.
아, 톨지가 아니고 유솔지야?
어. 음, 정말 먹기 싫어.
국물 안 먹을 거야?
먹어.
어지러워. 머리 흔들지 마. 머리 흔들지 마세요. 어지러워요.
근데 꼬리는 언제 더 좋대?
안 되지. 꼬리를 왜 흔들어? 너 꼬리가 어딨어?
여기, 여기 내 꼬리 여기 있어.
거기 너 꼬리가 어딨어?
랄랄랄라미.
지금 꼬리 흔드는 거야?
응.
그럼 머리 흔드는 거 같은데? 나 지금 꼬리 흔들고 있는 거야?
응.
너가 꼬리가 어딨어, 유솔지?
여기.
거기 있어?
응.
참말로.
자, 탕후야. 자, 당근 먹어보렴.
나 지금 버섯 먹고 있는 중이잖아. 버섯 좀 다 먹고.
어,
어쩌지?
어.
당근은 그럼 다른 친구한테 줄까?
문어야, 당근 먹어.
또 나야? 나 당근 싫어해. 오징어는 아무것도 안 주고 왜 나만 다 줘?
어.
오징어도 좀 나눠줘, 솔지야.
알았어, 오징어를 줄게. 왜 이게 찢어졌다?
우와, 큰 당근이네.
어.
오, 솔지야, 큰 당근 줘서 고마워. 나는 당근 좋아하는데.
어.
오징어는 큰 당근 좋아하나 봐.
와! 와! 맞다. 나도 한번 먹어야지.
그래, 솔지 차례. 솔지야, 펭귄이 아무것도 못 먹었나 봐.
그래?
응. 나도 줘. 나도 배고프다고. 왜 나만 안 주는 거야?
아하하.
어떡하지?
여기?
아, 난 토마토 싫어해, 싫어해. 나 토마토 싫다고.
좋아하잖아!
아니야, 난 토마토 싫어, 싫어. 다른 거 줘.
<laughs>
다른 거 달래.
귀여워하고.
뭐 주지?
생기나, 희망 먹자.
오, 나 피망 좋아하는데 고마워. 맛있게 먹을게. 솔지가 많이 줬네, 친구들한테.
아,
솔지가 다 나눠준 거야?
어, 근데 달팽이는 왜 안 먹는 거야?
달팽이?
응.
달팽이 감자 지금 먹고 있는 중이래.
응. 그거를 얼른 줘봐 하고 얘기 좀 해봐.
알았어. 나 불가사리 배고파, 솔지야. 난 불가사리한테 왜 아무것도 안 주는 거야?
알았어. 네, 불가라지야 토마토 먹자.
그래, 고마워. 난 빨간색 불가사리니까 빨간색 토마토 맛있게 먹을게. 잘 먹는데.
으아! 또 조개는 감자 치즈하고 감자 도울까 모르겠네? 엄마, 엄마, 조개, 나 배고프다고 해봐.
모르겠네, 엄마도? 나 조개 너무 배고파. 나만 맛있는 음식을 안 주잖아.
응.
배고프대, 조개.
여기? 얼른 나와서 먹어.
어, 나는 뭐 준 거야?
나 감자 줬어.
어, 감자 준 거였어? 어. 고마워, 맛있게 먹을게. 냠냠냠냠냠냠.
어.
나 다 먹었는데 다른 것도 주면 안 될까?
다 준 거?
음.
나 물을게.
그래, 나 무도 좋아해.
아이,
고마워. 냠냠냠냠냠냠냠냠. 나 아직도 배고픈데 다른 것도 하나 더 주면 안 될까?
아이, 많이 먹으면 배가 아야. 아빠도.
어, 조개 왜 이렇게 많이 먹어, 그치?
어,
하나 더 줘, 그래도 배고프대.
어. 그럼 토마토를 두보자.
그래.
조개야, 토마토 먹자.
우와, 나 토마토도 좋아하는데 정말 고마워. 맛있게 잘 먹을게. 우와, 바다 친구들도 맛있게 다 잘 먹었다.
어.
그치?
어!
이제 배식 끝!
와! 엄마,
맛있어요? 많이 먹으세요.
엄마, 아빠 많이 봐요.
맛있어요?
봐봐, 사람들 다 죽이잖아.
음, 맞아.
내 지금 아버지 줄 쳤잖아.
맞아. 앞구르기 하려고 줄 서서 했지, 앞구르기 오늘.
내 거기 안 쳐.
거기 앉는 거 아니야. 어, 앉는 거네? 그래?
앉는 거 맞네?
어, 그래.
앉고 싶어?
앉아봐. 영차!
영, 차, 우와!
응, 거기 딱 앉아봐.
다 컸네, 이솔지.
엄마 사진 찍어줄게. 우와, 우와, 예쁘다. 우와, 달 속에 들어갔어요, 공주님.
사람도 있네?
어, 사슴도 있어요. 브이, 솔지 브이.
네.
브이. <laughs>
사람도 볼까? 사람, 사람 예쁘잖아. 사람 여기로 가서 볼까?
그래?
이거 아빠 다름하고, 이거 엄마 다름하고, 이거 아기 아준 거 다, 이거, 이거 토이 다름 같아.
<laughs>
<laughs>
저게 솔지 사슴 같아?
어, 이거 아빠 다름, 이건 엄마 다름, 이거, 그리고 토이 다름.
솔지 사슴이야?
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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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그렇게 신나?
<laughs> 이번에 우리 저기로 가볼까?
그래?
<laughs> 저기로 재밌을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깜깜한 데도 마녀가 나타나.
깜깜한 데는 마녀가 나타나? 솔지는 그러면은 안 깜깜한 데 있으면 되지.
밥 먹는 데는 안 깜깜하고 밖에는 깜깜해?
그치, 아까 거기 식당은 안 깜깜했지. 근데 밖은 지금 밤이라서 깜깜해.
어? 어, 저기, 저기 마녀 보인다.
응, 뭐야?
그 마녀 보여?
저기도 마녀 보여. 저기 있어.
응.
저기, 저기, 저기야. 커튼잖아. 커튼에.
아, 커튼에
아, 커튼 저 그림자가 마녀 같아?
저기에 마녀가 있어? 그럼 얼른 집으로 도망가자.
도망가자, 우리 집에 가자.
마녀가 나타나기 전에 가자! 도망가자!
와,
자, 시작. 생일 축하.
엄마 뭐해 불 꺼야지.
어, 알았어, 미안해. 자, 됐어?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엄마 뭐 하는 거야? 크게 불러야지.
크게 부르잖아.
크게.
알았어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됐어? 넌 안 부르잖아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어, 너무 가까이 하지 마. 어, 어, 후 불어. 아빠도 같이. 우와, 솔지도. 아빠 생일 축하해요.
아빠 생일 축하해요.
고맙습니다.
내 물 키워보라.
맛이 있나요?
네.
아빠 생일이라서 먹는 거야.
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.
아빠가 감사합니다.
아빠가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빠 감사합니다가 아니고.
엄마가 사준 건데? 엄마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엄마 감사합니다.
<laughs>